아름아, 너 아리 쫓아다니다가 너 이게 뭐야? 응? 아리 쫓아다니면서 하네스가 그렇게 다 벗겨졌어. 응? 아리 때문에 약 올라 죽겠어? 응? 아리 뭐해나 보자. 너 아름이 언니 잔뜩 약 올리고 여기서 뭐해? 응? 약 올라, 약 올라. 아리야, 너, 너, 너 너무한다 진짜. 아리. 비켜, 아리. 가지마. 아름이 언니 가지마. 아름아, 아리가 가지 말래. 출근하지 말래. 너 집에 있을까? 아니야. 응, 빨리 비키래 너. 응, 빨리 가. 너 거기 왜 들어가 있어? 응? 도망가 있는 거야? 숨은 거야? 그렇게 숨을 줄도 알아? <laughs> 백스텝. 하고 재밌어? 야, 그 구석에서 털 하나 갖고도 재밌어요. 아리, 그건 아니야. 이 새끼야. 기쁨아, 어이없지?
좀, 좀.
엄마, 얘 이렇게 하고 자는 거야 지금? 어디? 조는 건가? 아리, 자는 거야? 잔다. 어, 근데 이렇게 하니까 몸이 엄청 길어 보이네. 다리 좀 봐. 아유, 분홍색. 세상에, 긴 다리, 짧은 꼬리. 웃겨. 야옹아, 너 언제 잘라고 이래?
응.
응? 스파이더맨이야? 응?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어.
이렇게? 응. 응.
아유,
맘대로 안 되지? 응.
보고 보는 지 엄마 자신 줄 알고.
응. 안 돼, 잘.
아,
저 방울 빼갖고 먹으려, 먹어야 되는데, 우리 아름이는. 아름이는 지금.
아야야야.
야, 니네 싸우면 어떡해? 응? 아름아, 그거 아리 거야, 아리 거. 응? 아름, 아리가 내려오니까 그냥. 응, 아리 거야, 아리 거. 아리. 아리도, 아리 갖고 놀아야지, 애기. 응, 아름이는 이거 갖고 놀까? 응, 이거 공 갖고 놀자. 일로 와. 응, 아름이는 공 갖고, 공 갖고 놀자. 아니야, 그거. 그거 아니야? 공 갖고 와, 빨리. 공 갖고 와. 잘 안 돼, 승질났어. 그 장난감 뭐 하나 줘봐, 엄마. 저거, 저거. 자, 자, 자. 이거 할까? 응. 야. 아리 못 나와. 일로 와. 응, 일로 와. 옳지. 언니가 그래. 에이, 좀. 언니 거. 응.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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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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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좀, 언니 놀아줘. <laughs> 놀아줘. 어쩌. 야, 아름이, 네가 뭘 껴들어. 아름아, 기쁨아. 애기가 그랬어? 응?
아리야.
지금 기쁨, 지금 아니, 아름이가 지금 자기 거 갖고 하는 거 보고.
어, 아리야.
아니, 지금 아리 내려와.
야, 아리야. 아리야.
아름이 언니가
응. 아이고.
자기 거 갖고 하니까.
응. 그거 보느냐고.
응.
달달달달 떨더니.
그 아, 아름이가 가까이 가니까는 으르렁거렸거든.
응, 이런 거야.
응. 근데 자기 거거든, 이게.
응.
아름이, 아리 입장에서는. 우리 아름이 저거 어떻게 하면 좋아. 아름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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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응. 야, 덤비 자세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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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응. 응. 안, 아름이 아리 거예요. 응.
응.
응. 저렇게 놀아야 되는데. 저거 아리 거야. 응? 저 아리 애기, 애기 거야, 저거. 너, 저, 네가 저렇게 침 다 발라놨어. 응.
저기서 맛있는 냄새나? 응? 아름아. 응. 아니야. 저거 애기 노는 거야, 애기. 응, 저건 애기 거야. 앉아. 앉아. 응, 그렇지. 아니야, 아름이 거야. 아름이 건 아니야. 아름이 거는, 아름이 다른 거 장난감 줄 거야? 음, 깎아줄까, 깎아? 아름이 깎아줄까? 아름이 깎아줄까? 응, 깎아줄게. 엄마 깎아줄게. 아, 할머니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 깎아. 할머니 깎아주세요. 어, 아름이 거 깎아주세요.
아름이 깎아줄게.
음, 어, 할머니 깎아준대. 빨리 가. 아리도 따라가서. 일로 와, 아름이 일로 와. 아리야, 심심해? 심심해? 아이, 언니들 다 자지? 응. 애기가 자, 애기가 심심하대. 응, 옳지. 아리야, 지금은 자는 시간이야. 언니들도 자잖아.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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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옳지, 아이고, 자, 옳지, 옳지. 응, 애기가 자제. 옳지. 잘 놀아? 아름아, 아리랑 싸우지 않고 잘 살아야 돼. 아름아리. 엄마가 너한테 부탁해. 아리. 아름이 동생이잖아. 아름아리. 엄마가 그렇게 이름 지어줬잖아. 그치? 넌 싸우면 엄마 속상해. 아이, 착해. 우리 아름이 착하지? 아이, 착해. 졸려? 자, 괜찮아. 애기가 깨웠어. 아리 언제 왔어? 기쁨이 언니 자리 뺏었네, 아리. 기쁨아, 아리한테 자리 양보했어? 아름이 언니 깨우면 화낼 것 같은데, 아리야. 어? 조심해야 돼, 조심.
응. 아리랑 잘 놀아야 돼, 이제. 응? 아리하고 싸우면 안 돼. 아리 이제 우리 식구야. 알았지? 아리 행복이 언니가 잘 해줘야지. 큰언니인데.